안녕하세요, 대운수산입니다. 팔월 구일 소갈치, 한띠갈치, 삼십미 병어 판매하는 영상입니다. 소갈치입니다. 오씨알 보시면 이렇게 사지 조금 안 나온 사이즈, 이렇게 사이즈가 오씨알은 사지가 조금 안 나옵니다. 속씨알은 삼지 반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사이즈가 좋습니다. 소갈치입니다. 이건 한 상자에 삼십삼만 원이고 마리수는 십팔 킬로그램 기준 사십오 마리 내외입니다. 소갈치입니다. 옆에는 한띠 먹갈치입니다. 오씨알은 삼지 반 정도 나오고 속씨알은 삼지 정도 나오는 사이즈입니다. 한번 퍼보겠습니다. 이렇게 속에는 삼지 정도 나오는 사이즈입니다. 이렇게 이거는 십팔 킬로그램 기준 오십오 마리 내외 사이즈입니다. 가격은 한 상자에 이십사만 원입니다. 한띠 갈치예요. 삼십미 병어입니다. 횟감 삼십미 병어고 한 상자에 십 점 오 킬로그램 나갑니다. 횟감 병어입니다. 한 상자에 이십칠만 원, 반 상자에 십사만 원입니다. 여기까지 판매 안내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